한빛드론 기술지원센터는 국내 최고의 드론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DJI 추천 서비스 센터입니다. 아시아에 위치한 다섯 개의 DJI 추천 서비스 센터 중 하나로서 DJI의 에이에스 교육을 이수하여 다양한 인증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보증수리, 일반 수리, 점검, 진단, 큐씨, 그리고 기술 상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한빛드론 기술지원센터는 최상의 DJI 공식 에이에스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또한 비행장을 보유하고 있어 원활한 진단과 점검, 비행 테스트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DJI 제품의 기본적 운용 방법부터 기술적 문제의 해결 방법까지 지원합니다. 한빛드론 기술지원센터는 다양한 서비스 제공으로 사용자 편의 증대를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안전한 비행을 위한 양질의 맞춤 서비스를 제공할 것을 약속드립니다.